어서와, 레드 스텔라. 엄청나게 큰 집이군. 너희들 온다고 음식을 준비했어. 고맙다. 우리가 알들을 돼지에게 빼앗긴 후로는 마음 편히 밥을 먹은 적이 없었는데. 뽀로로에게 이야기 들었어. 피그킹의 성에 가기 전에 든든히 먹어도 가서 알을 다 찾아왔으면 좋겠다. 어, 정말 친절하구나. 고마워. 그런데 왜 돼지들은 알을 훔쳐가는 거냐, 크롱? 휴, 생각만 하면 화가 난다, 화가 나. 우리의 소중한 알들로 단지 오믈렛을 해먹으려고 훔쳐가는 거다. 잔인하다, 크롱 크롱. 하필이면 계란 후라이가. 빨리 감추자. 방금 뭘 감춘 거지? 봐봐. 아, 아니 그게, 아 그게 게, 계란 후라이. 그 불쌍한 치킨. 척! 에, 얘들아, 창문으로 들어오느냐고 조준을 잘 못했네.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치사하다, 레드. 피그킹에게 가기 전에 나도 좀 얻어먹고 가려고. 헤, 사실 나도 왔어. 으이구, 못살아. 누구야? 인사해, 내 친구들이야. 노란 새는 척, 까만 새는 밤이지. 안녕. 그런데 이 못생긴 펭귄은 누구야? 이야! 내가 도대체 뭐가 못생겼다는 건데? 바나나같이 생긴 새랑 뚱뚱한 닭 같은 새가? 음, 화가 난다. 밤, 진정해! 하, 하하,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밤은 화가 나면 폭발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뚱뚱하단 말이지. 어허, 나 안 뚱뚱해. 그, 그렇구나, 크롱. 배부르군. 고맙다. 그나저나 나머지 알들은 어떻게 하고 온 거야? 어떤 친절한 분한테 맡기고 왔어. 그게 누군데? 얼굴에 털이 더덕더덕 나 있는 사람이었는데. 믿을 만한 사람이야? 그렇겠지? 그렇겠지? 그게 무슨 말이야? 누군지도 잘 모르고 맡겼다는 거야? 아, 그, 그게 배가 너무 고파서 화가 나려고 하지만 일단 찾으러 가자! 어, 우리도 같이 가! 크롱 크롱! 아니, 대충 낚시하러 왔더니 웬 새들이 알을 맡기고 가면 어쩌라는 거야? 살다 살다 계란을 지키라고 하다니 배도 고픈데 계란 후라이를 딱 해먹으면 좋겠구먼. 실례지만 뭐 좀 물어볼게요. 뭔데요? 그걸 어디서 났습니까? 귀찮은 건 딱 질색인데 웬 새 두 마리가 와서 잠시만 봐달라고 했어요. 왜요? 그럼 찾았군요. 찾았어! 찾았다! 찾았어! 뜬금없이 뭘 찾았다는 거야? 아, 그러지 말고 도와주세요. 잘 보이게 저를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하다하다 웬 돼지 심부름까지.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더 위로 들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우 무거워. 아우 무거워.
와, 엄청나게 큰 배다. 무겁다고 던지면 어떡해요? 좋아, 잘 찾았군. 엄청난 알들이구먼. 하하하하하하. 앵그리버드들도 없겠다. 오늘은 아주 쉽게 가져갈 수 있겠구만. 옮기자. 잠깐만! 댁들 것도 아닌데 허락도 안 받고 어딜 가져가려고 하는 거요? 하하하, 선생님, 좋게 좋게 말할 때 비켜주시지요. 알주인들이 나에게 잠깐 맡겨놓고 가서 허락이 없이는 절대 줄 수 없어. 하하하하하, 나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 레오나드! 레오나드! 예, 대장님. 좋게 좋게가 안 통해. 처리해. 저, 처리? 어디 돼지들이 어른 앞에서 처리를 하다 마다. 어? 아, 어. 진작 말을 들을 것이지. 자, 알을 가져가자고. 오늘 앵그리버드 알들 특템이네요. 이제 남은 건 피그킹한테 앵그리버드 알들을 팔아 부자가 되는 일만 남았어. 으하하하하. 저도 행복했으니 나눠줘야죠. 넌 두 개만 가져가. 하나 더 주세요. 에이, 먹고 떨어져. 아하, 드디어 평생 소원인 앵그리버드 오믈렛을 먹을 수 있게 됐다. 척, 느낌이 좋지 않아. 재빠르게 먼저 가서 알이 잘 있는지 확인해봐. 알았어! 여기다 놓고 여기다 싣고, 그럼 하나는 머리 위에 올려놓고 <laughs> 출발해야지. 아! 내! 내 알 이리 내놔! 누구 마음대로 비켜! 절대 못 비켜줘! 싫으면 어쩔 수 없지. 야! 아! 새총이 없으니 별거 아니구먼. 번개처럼 빠른 이 청님을 무시하다니 화가 난다, 화가 나! 파워업 부스터! 야! 내 소중한 알 깨질 뻔했잖아! 이리 오렴, 이리 와. 어, 내 거! 어, 내 거! 어, 내가, 내 알은 내가 먹을 거라고! 어디 한번 잡아보시지! 야! 두고 봐! 나의 초특급 울트라 피그카로 잡아주겠어! 뭐야? 왜 시동이 안 걸려? 고, 고장난 거야? 내가 제일 아끼는 피그카인데! 가만두지 않을 테다! 척은 엄청 빠르구나. 척이 우리 앵그리버드들 중에 가장 빠르지. 감이 안 온다, 그럼. 알아서 올 거야. 얼른 가자고. 어, 어, 아저씨! 털보낚시 아저씨! 어떻게 된 거예요? 일어나 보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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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알들이... 해적돼지군. 힘들어. 우리 알들을 가져가려고 해. 화가 난다, 화가 나. 우리 알들을 내놔. <laughs> 이미 알들은 우리 것이다. 레오나드, 알들을 배로 가져가자. 레드, 여기 준비됐어. 화가 난다, 화가 나. 이 스텔라의 공격을 받아라. 이, 이, 이것들이! 레드, 나와 크롱은 알을 가지고 올게. 어서 싸워! 고맙다, 뽀로로. 밤, 이제 내 차례야. 어서 올라가! 레드, 갑자기 왜 그래? 바, 너무 많이 먹었나봐. 방구가 나오려고 해. 진작 말하지! 제, 제발 터지는 시간을 조절할 수는 없어? 미안. 레드, 알을 구해왔어. 어떻게 됐어? 해적선이 너무 커서 쉽지 않겠어. 레드, 우리 왔어! 아기 토끼야, 좋아, 공격해보자고! 야, 내 차례! 야! 와우, 대단한데? 크롱, 알이 어디 있을까? 크롱, 크롱, 저기 문이 있다. 가보자, 크롱. 에이, 사과네. 어디 있지? 저기다, 크롱. 그물, 저 위까지 어떻게 올라가냐, 크롱. 걱정 마, 나에게 다 생각이 있어. 크롱, 내가 알을 던질 테니까 밑에서 잘 받아. 알았다, 크롱. 살금살금 조심히 올라가자. 어, 어, 안 돼. 어, 조심, 어, 조심, 조심. 뭐야? 어휴, 여기 레시피도 있잖아. 이 알로 오믈렛을 만들려고 했던 거구나. 어, 후라이팬까지 있어. 헉, 이 밑엔 뭐지? 헉, 왕관, 황금 왕관. 이따가 가지러 와야겠다. 일단 저기로. 자, 아, 자, 아, 아, 오, 다 왔군. 크롱, 준비됐어? 준비됐다, 크롱. 이것들이 못생긴 펭귄 냄새가 진동하는구만. 여기까지 올라왔겠다. 저 해적돼지가? 해적돼지, 넌 내가 상대해주겠다. 공격! 이 정도 가지고는 쉽게 물러나진 않지. 크롱, 밤 여기 던질게. 하나, 둘, 셋. 받았어? 자, 여기 또. 우와, 아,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으악! 받았다! 하하하하! 우리를 우습게 보다니. 그럼 잘들 있어라. 나머지 알과 못생긴 펭귄은 내가 가져가마. 그, 크롱, 레드, 꺼내줘! 이제야 조용하군. 받아다! 받아다! 뽀로로! 크롱, 미안하다. 괜히 우리 때문에. 뽀로로를 구하러 가야겠다, 크롱. 분명히 저 해적선은 피그킹의 성에 갔을 거야. 꼭 뽀로로를 구해줄게. 알겠다, 크롱. 그럼 지금 당장 피그킹의 성으로 출발하자고. 좋아.
좋아.
아, 집이 왜 이렇게 춥지? 어, 어디서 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다. 어, 어? 뭐지? 지붕에 구멍이 났잖아. 누, 누가 이런 거야? 앵그리버드 삼 편 기대해주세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